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천구십사 회차 로또 구독자 꿈풀이 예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꿈을 꾸셨을 때 그 꿈 내용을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올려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또 꿈풀이를 해드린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로또 숫자에 맞는 그런 꿈풀이를 해드릴 겁니다. 그 꿈풀이 숫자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꿈을 꾸신 분이 함께 서로 공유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번호 살펴봅니다. 천구십삼 회차 십 번, 십칠 번, 이십이 번, 삼십 번, 삼십오 번, 사십삼 번, 보너스가 사십사 번에 출연했습니다. 자, 직전에 이할 수가 없었고요. 단번 때도 없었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한 번에 맞는 그런 예지몽을 어떤 분들이 꾸셨는지 댓글 쭉 한번 살펴봅니다. 아, 먼저 닉네임 없으시고요. 회사 동료 삼 명이 출장을 갔는데 출장을 마치고 나오다가 젊은 두 커플이 같이 다니자고 해서 칠 명이 함께 놀러 다니는 꿈입니다. 아, 커플이 이십이 번이 출연했네요. 이십이 번. 자, 역시 닉네임 안 써주셨는데 약간 언덕 밑인지 바실바실 검정 흙을판이 한쪽에는 한 묶음으로 된 약간 굵은 파가 나오고 옆에는 흙을판이 쪽파가 계속 나오는 꿈입니다. 파꿈입니다. 파. 자, 파꿈에 파는 없고 이 검정 흙이 삼십오 번이 출연했네요. 그리고 땅을 파다에서 사십삼 번, 흙도 삼십오 번이네요. 삼십오, 사십삼 두 개 다 있었습니다. 아, 우리 대성님이 두 개 딱 주셨는데 두 개 다 있었습니다. 우리 꿈과 숫자님도 역시 또 묶음이 사십사 번도 있네요. 아, 거기서 숫자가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은경님, 꿈수 잘 부탁드려요 하셨고요. 어, 꿈수가 어떤 채널 방송에서 문제를 내고 정답 맞추면 상품을 주네요. 서의 소리를 문제 내길래 제가 정답을 까치라고 대답했더니 금으로 된 손목시계 당첨되었다고 집 주소를 알려준 뒤 꿈에서 깨었습니다. 대성님이 어, 풀이해 주신 중에서 칼이 삼십오 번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살인자는 사십사 번입니다. 삼십오 번, 사십사 번이 있었습니다. 은경님 꿈입니다. 방 안에서 이불 덮고 있는 꿈. 생수 마시는데 큰 벌레가 들어있어 버리는 꿈. 이런 꿈 내용입니다. 몇 가지가 있네요. 헤어진 남자친구는 꿈수가 몇 번인가요? 하셨습니다. 그 중에서 보니까 어, 십칠 번 있습니다. 십칠 번 있고요.
문경님 꿈입니다. 오늘 새벽 친척 꿈입니다. 꿈수 부탁드립니다. 아, 몽자는 오월 이십삼일이네요. 이, 삼십 대 남자 오, 육 명이 앉아 있었다. 몽자기계에 배터리를 쓱 하고 뽑아서는 몽자기계에 넣고 무리들과 앉아 있습니다. 이런 꿈이네요. 우리 공대성님이 풀어준 중에서 배터리가 십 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닉네임은, 어, 안 써주셨네요. 안녕하세요 하셨고요. 큰 지네 한 마리 꿈수 부탁합니다. 큰 지네. 아, 사십사 번 바로 주셨네요. 어, 역시 사십사 번. 우리 대성님도 사십사 번. 아, 꿈과 숫자님도 딱 하나 사십사 번입니다. 아, 이렇게 사십사 번이 모두 보셨네요. 정선이 꿈입니다. 꿈공유 지인인데요. 사월 십삼일 시골집을 가는데 평소 운전을 못하는데 어떤 남자가 차키를 주면서 잠그고 열고 가르쳐주면서 운전하고 어디다 주차하라고 말해줘서 주차를 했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보니까 삼십오 번이 있고요. 십 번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도 십 번이 있네요. 혜연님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석상자 꿈번호가 있나요? 어, 동생이 보석상자를 안고 있는 꿈입니다. 꿈풀이 부탁합니다 하셨네요. 아, 남동생이면 사십사, 보석도 사십사 번입니다. 다른 숫자가 있나요? 꿈과 숫자님이 주신 중에서 상자가 십 번이 있습니다. 십 번. 문경님 꿈입니다. 꿈수 부탁드려요. 세탁기 위에 세 마리 흰색 새끼 고양이가 보여요. 홍대성이 풀이해 주셨는데 세탁기는 십 번, 삼십칠 번. 충선이 꿈입니다. 수 담배 한 보루 부부가 와서 달라함. 난 담배를 보고 안줌. 담배를 들어 그림을 유심히 봄. 수와 대나무 그림. 어, 삼십오 번이 있네요. 삼십오 번은 많이 있습니다. 우리 꿈과 숫자님 중에서는 십 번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직전에 차 꿈사 한번 쭉 풀어봤습니다. 좀 간단한 그런 숫자 풀어봤네요. 자, 이번에 차는 천삼십사 회차입니다. 천삼십사 회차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꿈 꾸시고요. 꿈 내용을 여기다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구십사 회차 어, 구독자 꿈풀이 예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